하나, 둘, 셋.
国内外から観光客ととなっています。
Got to feel in heaven when my lover's near. Lord, let this moment last for another year. Though today has ended, the night's still young, I'd say. Lover, don't go away. Let it be the thing that I am longing for. Let's fly out from Manhattan to the California shore.
아, 맞다. 아, 나는 면 하나에.
Just to watch the ships at night on the San Francisco Bay. Oh, lover, please, please stay. Don't say you have to go. Don't say you need to run. I'll stop the clock on Central Station and we can have a drink downtown. Let it be the night that I am longing for. Let's fly down south to Austin or to Ecuador just to drink pina colada on a hot, wet summer's day. Oh, lover, please, please stay. Yeah!
고르세요.
아, 고르세물.
고르, 고르세요. 이렇게 두 장?
맛있겠네.
이거 버섯 야채전인데? 삼리 없을 것처럼 적어놨는데.
새로 먹자, 새로.
나 아무거나. 너네 같이 먹는 거 맛있는.
어, 나 부산 가는데?
나도 부산 가는데.
언제? 십사 일 날?
어.
어? 뭐야?
나 부산 가는데?
대박, 왜? 열차 엄마 아빠랑 스카이 캡슐 그거 타기로 했어. 해변 열차.
찍게.
내가 벗을 거야?
아니, 하루는 호텔에 있고 하루는 나가서 놀기로 하지 않았어?
아, 진짜?
그걸 정해야지 빨리.
<laughs> 그래. 왜냐, 너네가 이제
괜찮은데?
나도.
어, 이게 보는 게 그 목걸이잖아. 근데 여기에 그냥 그 위에 상자 그것만 떼고 이거 갖고 왔지.
아.
아, 진짜?
어제 가져올 데가 없어가지고. 혼토마.
아니, 그 원래 이렇게 초 여기 가운데다 찍어가지고
귀엽지?
하려고 했는데.
어떡하지?
이거. 진짜 너무 재밌다 진짜. 예, 생일 축하. 얘 원래 이렇게 부르는 거야. 봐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제가
소원 비세요.
아, 소원이라고는 우리 부산 요번에 가는 거 잘 다녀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거밖에 없습니다. 진짜예요. 소원이 그거예요. 하나, 둘, 셋. 야, 너무 좋다. 어떡해. 이래. 감사합니다.
아, 진짜 생일 선물이.
내 진짜 완전 초딩 같지 않아? 내가 약간 이런 거 사.
오늘은 레슨 전날에 요가도 갈 거, 아, 필라테스 갈 거예요. 저 필라테스 등록했어요.
아, 은영이가 눈이 부리부리하니까. 네, 눈이. 아. 그래서 이제 전에 라디오에 역시 우리 조혜태
둘째가 우주가요. 우주가.
힘들었어. 그래도 이걸 어떻게 또 하면 예쁠지 찾아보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저는 지금 수업이 다 마쳐서 샌드위치를 먹으러 카페에 갈 거예요. 이번 주는 휴가주이기 때문에.
오전에 수업 이렇게 마치고 모든 일을 다 정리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학원 안녕. 그니까 널 데 컴플렉스라는 브랜드에서 에코백을 사서 오늘 여기에다가 되게 귀엽죠? 저희 필수 선글라스. 선글라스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묶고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서 책 읽을 책. 오늘의 오오티디.
어?
뭘, 어? 이게 긴 무릎이지. 아, 왜 이렇게 긴 거?
남포동시장 내려가면 싼데, 싼 데서 사고, 싼 거 사고.
여기도 한번 사. 어, 양이 많은데?
소금빵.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정녕 나를 잊었나.
사 층 맞지? 맞지?
이게 과일 젤리 판다. 과일 젤리.
가게 이름은 고유.
고유.
주세요. 치마가 좀 괜찮은 것 같아. 씻고 나와서 우리 자갈치시장으로 회 먹으러 갑니다.
어?
깜짝 놀랐어.
아이, 그렇게 불안해. 야, 우와, 저기 미라. 아. <laughs> 원래 이렇게 마시게 엄마도?
너무 크지 않아?
진짜? 엄마랑 이렇게 하는 거.
있는데요.
초밥처럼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자, 아빠 가운데 여기 올라가자.
네?
<laughs> 뭐, 엄마도 올라가야지. 아빠 혼자 먹.
어.
아니 괜찮은데.
아, 근데 빨리 해야 되는데. 이게 빨리 해야 돼.
아니 예뻐 예뻐.
어.
렌즈를 봐야 돼.
야, 렌즈 보세요.
아, 렌즈가 저기야?
어, 저기네.
저기 저기.
하나, 둘.
됐어?
아, 그 마지막 하나. 그 같이 이런 거 해.
한참 있다가 먹겠다 야.
우와, 여기 아이스크림 맛있다.
그럴까?
젤라또래. 아이스크림이랑 차이가 뭘까?
너 어. 오빠가? 어. 바다. 바다 바다 보러 가야지. 안 걸어갈 거예요. 걸어가자. 있어. 엄마는 걱정하지 말고. 잘. 호호. 호호. 어제 산 빈티지 치마 입고 갑니다. 치마 사고. 아니 아니야, 저기 섞였어.
딱 좋아.
해운대 미포 정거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나온다. 이렇게 뒤로 나와라.
여기서 사진 많이 찍는데. 여기서 사진 많이 찍는데. 하나, 둘, 셋. 오케이. 대충 탑승장으로 바로 가요. 이, 이 수입을 타고 갔다가 돌아올 때는 해변열차로 타고 돌아오는 걸로. 잘 탈 준비 됐습니까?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이런 데도 다.
너는 안에 들어가 있다.
이번에? 왜? 여기를? 너무 좋죠?
진짜 낭만대다.
이렇게 이렇게 트레킹 해도 좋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나간다잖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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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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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전망대로 갑시다.
확 올려야 된다. 아까 그렇게 되니까 힘이 안 올라가.
와. 야, 여기를 어떻게 가? 위에만 봐. 아, 찌릿찌릿해. 아, 여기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어. 그래. 어떻게 못하겠어.
国内外から観光客が訪れるフォトスポットとなっています。ジョンサ
잠시 후 청사포, 청사포.
해리단지에 갈 힘이 없어. 리퍼십 거기 가서 밥 먹고 가자. 아빠, 아빠.
오.
이건 내가 봤을 때 여기서 목욕해라고.
야, 영도가 바로 보이고 얘 끝내준다 야 여기.
그러니까.
응?
약간 돈이 그만큼 차이가 나잖아.
와, 여기 다리도 있네.
우리 여기 건너왔잖아.
아, 여기서 목욕하라고? <gasps> 진짜 좋다. 하나 더 갖다 준댔잖아.
그치?
응.
이, 우리 맨발로 돌아다니니까는 필요할 거.
아이고.
장난 아니죠?
여기 오늘 밤에 수영을 여기, 목욕을 여기서 해야. 자, 수영장 갔다 올게요.
미쳤다.
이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까지.
아, 이렇게 자리가 있구나. 음. 아.
아니다. 아직 view가 바다 view가 아니다.
이거 난 이거 안 먹어.
좀 싸나워졌어. 자기가 그만큼 하기 위해서 많이 그거 했겠지.
난 너 뭐하냐?
눈이 아파. 고모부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좀 보자고. 근데 문제는 그 여자상하고 문제는 문제.
I know a place where we can go and be alone. So come away with me, nobody has to
조식 먹으러 갑니다.
Where we gonna go? 진짜? 그럼 이사 오지 당장. 그럼 이사 오지. I was just
오, 오호.
calling to see if you're free.
어? 쪽으로?
새우 칵테일.
오믈렛 커피? 어, 커피.
라리라리라. 음. 아, 여보십시오. 자게스트니. 프렌치 토스트, 낫또, 햄 종류별로. 이거 그리고 맛있고 전복죽이랑 단호박 갖고 왔어. 음, 토스트.
누들이.
마지막. 자, 한. 음. 네. 엄마 이거 봐봐. 해볼게 이모가. 이게 뭐야? 목욕을 한번 즐기고 와보겠습니다. 아, 진짜 꿈만 같은 시간이야. 정말 그리워할 것 같아, 이 시간. 음.
뭐 발언 수위도 높았지만 발언한 장소도 사실은 법사위에서 저걸 저희 물어볼 때 금속이 너무 좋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도 반성해야 됩니다. 반성합니다. 네.
저의 액세서리. 이거는 코스 제품이에요. 여기다가 끼는데 쓰고 있고, 이거는 커플링, 이건 귀걸이. 지금 귀걸이가 한쪽이 이상해진 것 같아. 그다음에 이거는 친구가 준 선물인데요. 길이는 자유롭게 조절해도 되는데 이 정도.
일본과 서름을 풀 방법이 스포츠였고 특히 일본 선수들과 경기를 한다? 어땠습니까?
지금도 이제 또 골을 잡아?
우리 막 그.
네일아트 엑스포도 와보고 보자고. 저 사람들 뭐 많이 산다. 그 재료들인데 하나도 몰라. 다이아미, 디젤, 오로라킨 다 몰라, 다 몰라. 십칠 번.
뭐지 알아?
성결대학교는 또 뭐야? 이십삼 번? 신기해. 그러니까.
나 찍는 거야?
아.
아, 또 요상한 거 찍었네.
잘 보내줘.
요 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손톱이랑 요 띠랑 납작하게 달라붙어 있잖아요.
하루에 얼만큼 유지가 되나요가
그냥 가볍게 얘는 막
너무 신기하다. 이게 잘한 짓인지는 모르겠지만 잘한 짓이지 않을까. 아빠, 나 엄청 샀어.
뭐가 많아?
응. 아, 드디어 드릴이랑 흡진기를 사다니. 잘한 짓인지는 모르겠지만 잘 써보자고요.